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harm 그리고 hurt의 의미 차이를 하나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예문을 보시죠. There are many things that hurt us, but are not necessarily harmful. 많은 것들 있죠? 우리를 아프게 하는, 다치게 하는, 그러나 not necessarily 하면 꼭 그렇다는 것은 아니다. 그런 뜻인데요. 우리를 다치게 하지만 해를 주지는 않는 것들, 꼭 해를 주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다. 이 두 가지의 느낌이 잘 오지 않기 때문에 선뜻 이 문장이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Harm이라는 것은 의도적인 피해를 주는 거죠. 그리고 신체적인 아픔을 줍니다. 그리고 피해, damage란 뜻인데 이게 좀 오래 갑니다. Lasting damage 그런 느낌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소문 등으로 인해서 정신적인 피해 같은 것이 발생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hurt라는 것은 일시적 통증이에요. 그리고 아프지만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다. 꼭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성장에 도움이 간다. 그럴 수 있다는 내용이죠. 즉 이것을 대입해보면 우리에게 굉장히 꼭 오랫동안 가는 피해를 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시적으로 아프게 하지만 우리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많은 것들이 있다. 좀 더 분명해지죠. 그럼 이 두 표현의 예문들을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I would never harm a child 혹은 hurt a child. 이 경우는 동사로서 어떤 영구적 피해를 준다, 일시적 피해를 준다 하지만 실질적 사용에서는 상관없습니다. 결코 아이에게 해를 가하지 않겠다, 상처를 주지 않겠다, 아프게 하지 않겠다. 결국 거기서 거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hurt 다음에 바로 사람이 올 경우 무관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the rumor harmed me, the rumor hurt me 다 가능합니다. 이상 없고요. 이럴 때 me 대신에 예를 들어서 my reputation, 나의 명성, 평판에 해를 줬다. 그럴 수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 경우 큰 차이는 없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러한 소소한 뉘앙스 차이는 분명히 있긴 있죠. 그 다음 표현은요. It kind of hurts to see my picture up there. Kind of는 좀 우리말에 약간 뭐 이렇게 말할 때 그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인데 표현이 it hurts to 동사 원형 이런 식의 구조를 갖습니다. 여기다 harm을 쓴다 알아는 듣겠지만 좀 어색하죠. 그래서 it hurts to see 보는 것이 좀 아프다 이거죠. 물론 이것이 성장에 도움을 준다 그런 뉘앙스도 있을 수 있겠죠. 나의 사진이 저기에 올라가 있는 걸 보는 것이 좀 아프다.
약간 고통스럽다 그런 내용인데요. 앞뒤 문맥이 있어야 되겠지만 어떤 사진이 올라가 있고 그 사진을 통해서 아이고 다음에 잘해야지 그렇다란 느낌이 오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mistake will do you a lot of harm. 이때 do 사람, 기관도 될 수 있고요. harm입니다. Do harm인데요. 여기다 hurt는 이상합니다. Do harm 이렇게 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이 harm과 hurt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무관하고요. 이런 세부적 뉘앙스 차이가 있긴 하지만요. 하지만 이렇게 아예 정해지는 고정된 표현은 어느 단어나 다 그 표현 외에 다른 걸 쓰면 어색하죠. 그래서 그 실수는 너에게 많은 피해를 줄 것이다. 이렇게 되죠. 여기다가 do 누구누구 a lot of harm 이렇게 했는데요. 만약 harm을 앞으로 집어넣으면 do harm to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를 그대로 가고요. The mistake will do a lot of harm to you 혹은 to your credibility. 사실 길이가 you와 a lot of harm 이렇게 비교하면 you가 짧기 때문에 앞으로 오는데요. 만약 you에 해당되는 부분이 좀 길다. 여기처럼 your credibility 그렇게 되면 do harm to 이런 식으로 뒤로 to 다음으로 보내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영어에선 의미의 중요성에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길이가 일반적으로 긴 것이 좀 뒤로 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harm과 hurt 비슷합니다. 그리고 섞어서도 많은 경우 혼동되는 경우 그리 많지 않거든요. 하지만 고정된 표현은 고정된 표현 써야 된다. 기억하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harm만을 따로 떼어서 여러 표현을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